안녕하세요. 사회교사 이동호입니다. 이번 시간은 문화 이해의 관점과 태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문화의 관점과 태도에 대해서 배워볼 겁니다. 관점, 세상을 바라보는 창, 볼 관자잖아요. 세상을 바라보는 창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태도는 세상을 어떻게 바라볼, 아, 문화를 어떻게 바라볼 것인지 그 태도, 뭐 가치가 좀 판단된 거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이 두 가지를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문화를 이해하는 관점입니다. 자, 문화를 이해하는 관점 생각해 봅시다. 자, 어떻게 보러, 바라보고 있냐면요. 일단 문화는 크게 좁은 의미와 넓은 의미로 나뉜다고 저번 시간에 배웠죠. 자, 그래서 그 좁은 의미는 뭐냐? 어, 세련된 것이다, 좋은 것이다, 발전된 것이다. 그러니까 좋다 나쁘다의 개념이 있는, 그러니까 문명의 개념으로 이제 접근했던 건 거고요. 그 다음에 넓은 의미 같은 경우는 생활 양식 그 자체가 그냥 문화이다. 우리가 생활하고 있는 모든 게 문화이다 라고 하는 것이 넓은 의미였습니다. 자, 이 문화라고 하는 건 세 가지로 크게 나눠지게 되는데요. 물질 문화, 제도 문화, 관념 문화로 나뉘게 되고, 이거를 바라보는 관점은 크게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게 되는 겁니다. 오늘 요거를 좀 자세히 배워보도록 하겠고요. 자, 이 문화를 바라보는 관점, 그리고 문화를 바라보는 태도, 어, 상대주의적으로 바라볼 것인지 사대주의적으로 바라볼 것인지 자문화 중심주의적으로 바라볼 것인지, 자, 요까지 태도 그리고 관점, 이렇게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상대론적 관점입니다. 자, 한 사회 문화 현상을 연구를 할 때 사회의 사회적 환경이나 지리적 맥락을 바탕으로 분석하고 이해하는 관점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예전에 한국에서 자, 미국으로 건너간 교포가 있었다고 합니다. 자, 근데 우리 나라 어른들 보면 이런 얘기 많이 하죠. 남자 꼬마아이들 보면 어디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많이 컸네. 어디 어디 꽃 한번 보자 라고 하면서 하는 그런 <laughs> 말씀들을 평소에 많이 하시죠. 자, 근데 이제 육, 칠 세쯤 되는 어느 백인 아이의 고추를 이렇게 만지려고 하다가요. 당시 미성년자 성추행죄로, 미성년자 성추행죄, 크, 대박이죠. 성추행죄로 고소 당해가지고 체포당했답니다. 자, 그래서 교포 변호사들로 구성된 그 변호인단은 한국 사회에서는 아이가 귀엽고 사랑스러울 때 그러한 말을 하고 그리고 그런 행동을 한다라고 해서 그 판사를 이해시키기 위해서 굉장히 좀 노력을 했습니다. 자, 결국 변호인단의 설명으로 판사는 이 교포의 행동은 문화 차이로 인해 나타난 악의 없는 행동이다 라고 받아들여서 무죄를 선포하기는 했습니다. 자, 판사가 한국 교포를 무죄로 판단한 것, 그것은 미국적 가치관이 아닌 한국적 가치관에 따라 그의 행동을 인식한 것이죠. 자, 이는 한 사회 문화를 이 사회 맥락에서 인식하는 문화 상대주의적 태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그 사회의 입장에서 그 사회의 사회적 환경이나 지리적, 역사적 맥락을 바탕으로 분석하고 이해하는 관점, 이것을 상대론적 관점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다음 두 번째로 총체론적 관점이 있습니다. 자, 이 총체론적 관점은 다른 말로도 가끔 시험에도 나오더라고요. 자, 총체론적 관점, 다른 말로 하면 이거를 전체론적 관점이라고 합니다. 음, 전체론적 관점이라고 얘기하고요. 자, 이것은 그 한 사회 문화는 굉장히 여러 가지 요소들로 되어 있다. 아까 우리가 봤던 뭐 물질 문화, 제도 문화, 교육 문화 되게 많잖아요. 근데 그것들이 각각 따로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다 연관이 되어 있다. 그래서 하나의 체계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하나의 문화 현상을 전체와 연관 속에서 폭넓게 이해하는 관점, 이것을 총체론적 관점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또 사례를 하나 또 예를 들어드리죠. 자, 호주에서 북쪽에 가면요, 멜빌 섬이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그 멜빌 섬의 티위 부족이라고 하는 데가 있는데요. 이 티위 부족은 주로 뭘 했냐면은, 예, 채집. 음, 채집 경제 활동을 주로 하고 있었습니다. 자, 이래서 여성들이 채집 활동에 종사하기 때문에 많은 여성을 두, 아내로 둔 사람은 경제적 부를 가질 수 있었어요. 자, 이를 바탕으로 정치적 지위도 획득할 수 있었고요. 자, 그래서 이러한 배경에서 티위 부족에서는 일부 다처제, 한 명의 남편이 한 명의 남편이 여러 명의 처, 아내를 다스릴 수 있는 제도가 정착되었던 것입니다. 자, 이 때문에 티위 부족에서는 젊은 아내를 둔 노인과 미혼의 젊은 남자 사이의 사회적 긴장과 분쟁이 발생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문화의 각 부분이나 요소의 변동은 연쇄적으로 다른 부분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전체적인 관점에서, 총체적인 관점에서 파악해야 한다라고 하는 게 이게 총체론적 관점이 되겠습니다. 다음, 자, 세 번째, 자, 비교론적 관점인데요. 자, 비교론적 관점은 한 사회의 문화가 지니고 있는 보편적인 것, 어, 보편적인 것, 보편성을 갖고 있다고 하네요. 어, 보편성이라고 하는 건 어디에나 다 있는 거니까 이걸 다른 말로 또 하면 뭘까요? 어, 공통점이겠죠. 공통점은 무엇인지. 자, 그리고 특수한 것, 음, 특수한 것은 특수성이겠죠. 특수성이 뭘까요? 그러면은 공통점의 반대말이니까 예, 차이점이겠죠. 틀 다른 사회의 문화와 비교해 파악하는 관점. 쉽게 얘기하면 공통점과 차이점을 파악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 공통점과 차이점을 가지고 자문화에 대한 객관적 이해를 가능하게끔 하고요. 그러니까 어, 쟤네 거랑 비교해보니까 우리는 이런 거네 라고 하는 거. 그리고 사회 구성원들의 문화에 대한 평가 능력을 높여서 타문화에 대한 바른 안목을 확보하게 해줍니다. 자, 비교론적 관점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우리나라에서는 주로 미인형이라고 하면 뭐 눈, 코, 입이 보통 작고 전체적으로 좀 다소곳한 분위기를 풍긴다면 미인으로 봅니다. 근데 한국의 미인이 그런데 중국의 미인은 어떨까요? 네, 중국 미인 같은 경우에는 어, 예전 그 고서적 같은 데 보면 눈의 경우 검은 자위는 뭐 삼분의 이, 흰 자위가 삼분의 이를 차지하고 긴 머리로 얼굴을 감싸야 하며 볼살, 볼은 미륵보살의 볼처럼 풍만해야 한다 라고 했던 게 중국의 미인이었다고 합니다. 자, 그럼 이탈리아의 미인을 볼까요? 이탈리아의 미인은요, 눈동자, 눈썹이 굉장히 좀 검해요. 그리고 이마와 미간은 넓어야 합니다. 자, 그럼 이 세 나라를 보니까 대부분의 사회에서는 미인상을 발견하는 것은 굉장히 어렵지 않아요. 음, 미인상을 발견할 수 있다, 미인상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공통점이 되겠습니다. 즉, 보편성이 되겠죠. 근데 보편성과 특수성이 있다라고 지금, 자, 특수성, 각각의 나라에서 어떤 것을 미인으로 한다라고 나와 있죠. 자, 이와 같이 문화 간의 보편성과 특수성을 밝히고 자기 문화에 대한 이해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되는 관점, 이 관점이 바로 비교론적 관점입니다. 자, 그럼 이어서 문화를 보러, 바라보는 창, 관점을 봤다면 문화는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지 문화를 이해하는 태도를 보도록 할게요. 자, 문화 이해의 태도. 자, 일단 인간은 생리 구조가 굉장히 좀 유사하죠. 음, 남자들은 비슷하고 또 여자들도 다 비슷하고, 그리고 상징 능력을 다 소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문화는 보편적으로 어디에나 나타나는 것이 있기도 하고, 그리고 그 문화는 그 문화 나름대로의 다양성, 특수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지금 나와 있어요. 자, 생활 환경과 환경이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다양하게 나타나는 거예요. 음. 우리나라에서는 사계절의 변화가 있기 때문에 사계절에 맞는 문화가 나타나는 거고, 알래스카에서는 만년 겨울이다 보니까 그 환경에 맞는 문화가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다양성에 바탕을 해서 각 나라, 각 혹은 민족, 각 사회마다 문화의 특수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 각 문화의 고유성, 그 문화의 상대적 차이, 그 문화 간의 우열은 있을 수가 없다라고 보는 게 이게 문화 상대주의적 관점입니다. 자, 근데 반대되는 게 있어요. 아니야, 절대적인 거야. 이 절대적이라는 말은 뭐냐면은 문화는 진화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화라고 하는 것은 하위 문화가 있고 그리고 높은 수준의 고등 문화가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럼 문화는 이렇게 진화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문화 진화론에 근거해 가지고 얘네께 고등의 문화가 좋은 문화다라고 보는 게 이게 문화 절대주의인 겁니다. 자, 그럼 이 문화 절대주의에서 이 고등 문화를 나로 보느냐 아니면은 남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다른데요. 나가 기준이 된다면 나 스스로 자자를 쓰죠. 그래서 자문화 중심주의, 내게 중심이야 라고 하는 거고요. 아니야, 남이 기준이야 라고 하면 문화 사대주의, 사자가 이제 섬길 사자예요. 뭐 큰 나라를 섬긴다 이런 뜻인데, 그래서 남을 기준으로 본다면 이거는 문화 사대주의라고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 문화의 상대성을 부정하는 태도가 아까 문화 절대주의라 그랬잖아요. 아, 이 보편주의라고 했는데, 그러니까 어디서나 그 기준은 보편적으로 타당하다, 똑같다라고 보는 게 이제 보편주의인데, 자, 자문화 중심주의는 누가 중심이라고요? 음, 내게 중심입니다. 그래서 그 사례를 보면 뭐 중화사상, 중국 사람들 자기가 이 중심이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리고 뭐 나치즘, 그러니까 제국주의의 식민지배, 야, 내가 니네를 지금 개화시켜주는 거야 라고 하면서 자기네 문화가 제일 잘났다고 생각하는. 자, 그리고 우리나라도 있었습니다. 음, 흥선대원군의 뭐 쇄국주의, 쇄국정책 같은 것들도 요 사례에 해당이 될 것이고요. 근데 이 자문화 중심주의가 무조건 나쁜 것만 아니에요. 일체감을 줘요. 그리고 자부심을 갖게 합니다. 그러면 그 문화 사람들끼리는 똘똘 뭉치게끔 만들어주는 음, 영향이 있고요. 근데 단점이 있죠. 음, 역기능으로는 일단 타문화에 대한 올바른 이해가 곤란하죠. 그래서 이 제국주의 침략 명분으로 많이 사용이 됐고요. 그리고 국제적인 고립을 자초할 수도 있습니다. 뭐 북한의 사례가 그렇죠. 어, 그지? 그래서 국제적으로 자기네만 제일 잘났다고 생각을 하니까 교류를 안 하게 되면 고립을 자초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게 내, 나가 기준이 있다면 이제 남이 문화의 보편적인 기준으로 보는 거, 어, 사대주의입니다. 타문화를 우수하다고 보는 거예요. 네, 그러면은 후진국 같은 경우에는 서구 문화를 거의 숭상을 하잖아요. 왜 우리나라도 막 애들이 나이키라고 써져 있는 한글로 써져 있는 옷을 살까요? 안 살까요? 예, 뭐 안 살 거예요. 그냥 그게 바로 문화 사대주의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영어는 좋은 것 같고 세련된 것 같고 한글은 촌스러운 것 같다라고 하는 생각 자체가 이 문화 사대주의입니다. 그다음에 원시 미개 문화를 이제 동경을 한다든가 아니면 외재 선호를 선사, 외재를 선호한다든가 하는 것들이 다 이제 문화 사대주의에 해당이 될 거예요. 근데 이게 또 장점이 있습니다. <laughs> 예, 뭐냐면 어, 남의 게 좋아. 그러면 남의 거 빨리 수용해야지. 음, 빨리빨리 받아들일 수 있다. 선진 문화를 수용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그거는 좋은 점이죠. 어, 좋은 건 빨리 받아들이는 거. 근데 단점은 뭐냐면 주체성이 없어요. 그럼 남의 것만 따라하다 보면은 어, 자신들의 주체성을 상실할 수 있다라는 단점이 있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문화를 이해하는 태도, 관점 이렇게 두 가지를 이제 살펴봤는데요. 나머지는 여러분들 수업 시간에 과제를 통해서 같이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